네, 그럼 저희랑 함께 캠핑장으로 출발하시죠.
가시죠. <laughs> 제가 오늘 월출산 쪽으로 엄청 멀리 지금 우리 스태프들하고 왔는데, 예, 이쪽 부근에 사는 원주민님께서 지금
원주민이요?
힐링하세요. 아, 원주민은 아니시구나. 일로 이사 오신 구독자신데, 예, 지금 오셔가지고. <laughs> 우리 처음 얘기할 때는 괜히 그 여름에 덥고 힘들 것 같았었는데 막상 이 현장에 와서 이 자연과 같이 어우러 보니까 공기도 좋고 강아지 짖는 소리도 들리고 낭만이들 오늘도 힐링하세요. 이렇게 불을 보고 있으니까 처음 내가 연기자가 되겠다고 이렇게 서울에 올라왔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아, 아무래도 신인 때겠죠. 예, 뭐 이렇게 배역을 따기 위해서 여기저기 동분서주하면서 그 작은 배역 하나 가지고 열심히 어떻게 잘해보려고 노력했던 그때 그 어린 시절 20대 초반이 아주 생각이 납니다. 아무래도 그 연기를 시작할 때 같이 고생했던 친구, 연기자가 되겠다고 열심히 충무로에 왔다 갔다 했던 친구인데 이 결혼을 하면서 이 계통의 연기 생활을 접고 한 가정의 가정으로 돌아간 그런 많은 친구들이 지금 얼굴이 떠오르네요. 저는 지금까지 연기자로 살아오면서 늘 생각하는 것이 많은 관객들이나 팬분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좋은 연기를 하는 박영록이라는 연기자가 있었다. 네, 뭐 하여튼 연기자로 좀 기억되는 그런 그 삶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어릴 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었죠.
얘가 이게 뭐 제가 걸어온 길 후회하지는 않고, 예, 여러분들이 기억해주는 연기자, 그런 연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연기자로서 이렇게 출세를 하고 돈을 많이 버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다음 생에는 내가 한번 좀 돈을 좀 <laughs> 벌어봤으면, 예.
뭔가 지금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오래도록 기억해주는 연기자, 예, 그런 연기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자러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Morning. 아유, 잘 잤다. 아이고. 커피를 한 잔.
낭만이들 오늘도 힐링하세요. 낭만이들 오늘도 힐링하세요. 낭만이들 오늘도 힐링하세요.
부끄러우시죠?
어색하지?
덴티큐 이거.
낭만이들 오늘도 힐링하세요. 이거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컷.